안녕하세요. 은설신당의 윤본보살입니다. 을사년에 개띠 운세 좀 간단하게 풀어볼까 합니다. 갑술생 32살이에요. 갑술생 고집도 세고 누구 말 듣지도 않고 자기 생각이 법이고 융통성 더럽게 없다 나와. 욕하지 마세요. <laughs> 대체적으로 그래요. 그런데 내 가족밖에 몰라. 내 가족밖에. 그리고 성실해. 그냥 일자야. 한우물만 파. 그래서 아이고 징그런 놈이야 이런 소리도 듣는데, 그런데 의리도 있어 거기에다가. 근데 아무나 정을 주지도 않아. 그런데 정말 뭘 하나를 해도, 직장 생활을 해도 가정 생활을 해도 다 내 일이야. 그리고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의리도 있어. 근데 아무나 주지도 않아. 그리고 또 너무 알뜰한 내 당신이야. 32살인데도 불구하고 부모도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 가족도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 가족, 내 친구, 친구도 내가 <laughs> 챙겨야 되고 오지랖 더럽게 넓어. 근데 그렇게 산다고 하는데도, 자기는 한다고 하는데도 좋은 소리 듣지를 않았어. 어우, 저 새끼 진짜 고집도 세. 아우, 쟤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. 이런 거는 그냥 좀 넘어가도 되는데 너 뭐냐? 이런 소리를 들었다고 그래, 그동안에는. 근데 올해 을사년이 되면서 인복도 좋아진다. 그 전에 욕했다고 욕하고 돌아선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다시 돌아오고, 야, 내가 그때는 몰랐다. 너하고 안 만나 보니 야, 너 같은 놈 없더라. 그동안 미안했다고. 인연이 끊어진 인연도 다시 돌아와. 바지끄랭이 잡고 예, 미안해, 잘못했어 이런 소리를 듣는다고 해요. 인정받는 한 해가 되고, 머리도 똑똑해. 그리고 골수야 하나밖에 몰라서 한우물만 파. 그런데 그게 인정을 받아. 그동안 고생했다 해. 32살인데도 불구하고 애 어른이라고 해요. 그래서 올 한 해 인정받고 한 해 한 해 보내면서 쌓아왔던 것이 올해는 본인한테 금전으로도 들어오고 인연줄로도 들어오고 기인줄로도 들어오고 또 본인이 목표한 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한 해인데, 을사년은 더 빨리 다가가는 한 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을사년에는 나에게 대운이다 랄 정도로 하나씩 하나씩 풀려나간다고 합니다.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. 자, 임술생 44살이에요. 임술생. 그런데 사사. 남들이 봤을 때는 44살이면 죽을 사가 두 개야 안 좋아 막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사는 인생의 변화예요. 변하고 사사가 둘이 있으니까 얼마야. 꽃백이잖아. 응? 두 배잖아. 그래서 을사년에는 내가 미래 설계한 게 있어, 분명히. 되게 꼼꼼해. 성격도 꼼꼼하고, 그리고 혼자의 그 시간이 필요하지만 실속 없는 시간을 보내지를 않아. 그리고 그림을 그려도 자기 생각으로 그려. 그래서 남들보다 독특하다. 임술생. 그래서 남들하고 어울리는 게 그닥 유하지는 않아요. 유하지는 않지만 성실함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형국이다예요. 그렇다고 뭐 실떡벌떡하는 성격도 아니고 고지곧대로예요. 일자. 그런데 예의범절 아주 깍듯해요. 그리고 배려심 좋아요. 근데 말수가 너무 없다. 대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올해 한 해 을사년에는 주위에 사람이 많이 끓고 인정을 받는 한 해가 되고 열심히 산 보람으로 금전 또한 좋다. 그리고 인연줄로는 좀 그 묵뚝뚝한 면이 있어. 그렇지만 그래도 나를 바라봐주는 인연줄도 들어온다. 그래서 을사년에는 내가 계획했던 대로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다가가는 한 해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건강을 조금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. 어떻게 열심히 몰두하고 사셔서 그런지 건강관리를 좀 소홀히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, 담배 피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줄이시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. 그리고 경술생 56세죠. <laughs> 여기는 승질값 한다고 나와. 주먹도 많이 써봤는가벼. 나는 잘 모르지만 지금 나오는 게 주먹 너무 잘 쓰면 큰일 난다 얘야 라고 하시고, 또 올해 을사년 들어서 승질 빼기 좀 고쳐라고 하셔. 욱하는 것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어? 말아먹게 생겼어. 있는 것도 넘들은 모아서 모아서인데 한 번에 그냥 다 털어먹게 생겼다고 그래서 그 주먹 조심해라, 말 조심해라 그렇게 하십니다. 한 번 참으면 된다. 관세음보살. <laughs> 나도 몰라. 관세음보살 나와요. 해서 올해는 그 성질 죽여야 된다. 어? 그 주먹 한 방에 잘못하면 관재수 들어온다 하십니다. 꼭 명심하셔야 돼요. 토탈로 볼 때 경술생 분들은 절대 성질 죽이고 제발 주먹 조심해라. 그리고 건강 챙기셔야 돼. 욱하는 성질 때문에 그놈의 성질에 벌떡증이 있어. 그래서 <laughs> 그거 조절 잘해야 돼. 안 그러면 뒷목 잡고 넘어지게 넘어가. 그러면 어떻게 돼. 있는 것도 다 털어먹게 생겼어. 그러니까 조심하시라 이 말이에요. 이거 정말 명심해야 돼, 경술생. 아시겠어요? 그것만 참으면 나머지는 다 괜찮다. 그리고 정도 많아, 우리도 있고. 근데 그 욱하는 것 때문에 한 방에 그냥 모아놨던 재물 다 날린다고 그래. 그러니까 그것만 명심하시면 다른 거는 걱정 없다. 그것만 조심해라. 그게 근데 너는 70%다 야. <laughs> 라고 하십니다. 그러면 안 돼. 아셨죠? 아셨죠? 어? 대운이 들어오면 뭐야. 주먹으로 한 방으로 다 날아가면, 아, 이거 들어오는 게 안 들어오는 게 낫잖아. 근데 이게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한 번에 고칠 수 있냐? 그러면 어떻게 돈이 다 나간다 이 말이요. 쪽박 차고 싶으면 승질대로 살아라 <laughs> 라고 하십니다. 그리고 무술생 68세예요. 술생들이 승질이 있는 게비요. 여기도 한승질한디야. 나이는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불뚝불뚝 그 영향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는가 봐. 무술생 여러분들 이게 아직까지 나는 청춘이요 이게 있어요. 그래서 그 기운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막 욱욱욱 해갖고 막 나 지금 여기 땀이 줄줄 나. 이거 에너지가 넘쳐나는 거예요. 어떻게 이게 청춘도 아닌데. 그런데 청춘처럼 사신다고 그래요. 그런데 을사년에 좋은 일도 많이 있어요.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. 좋은 일도 많이 있어요. 그 욱하는 성질 그래도 경술생보단 낫다. 경술생은 한 방에 다 날리게 생겼지만 무술생은 또 <laughs> 그래도 살아온 세월이 있어서 그런지 아우 저걸 그냥 하다 아이고 예 내가 아이고 너 내 아이고 어린 것들아 이러면서 또 그래도 수그리시네. 승질은 보통이 아니신데 그래도 연륜이 있으셔서 그러신지 아니면 전에 조금 멋을 잘 갖다 냈는지 나도 모르지 그거는. 그런데도 올해는 참으신다고 하셔요. 잘하시는 거예요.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. <laughs> 그런데 건강 쪽으로 봤을 때 좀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건강관리 좀 하시고요. 또 뭐 올해 뭐 건강운으로 봤을 때 참 나쁘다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잔잔잔해요. 그냥 건강관리만 잘 하시고 그 건강검진 꼭 빠지지 말고 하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초음파도 좀 보고 그래. 그 저기 회사에서 하는 거나 이런 간단한 건강검진 말고 정밀로 하라고. 내 돈 주고 그래도 실비 들었으면 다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초음파도 보고 뭐 수면 내시경도 하시고 하셔서 건강관리 조금 신경 쓰시라고 하시네요. 그거 말고는 올해 을사년에는 걸림돌이 없다라고 하십니다. 그리고 많이 울었던 게 보여요. 눈물이 보여요. 그래, 살다 보니 산전순전 공중전 다 겪어서 지금은 이것쯤이야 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그동안 고생하셨고요. 올해부터는 웃는 일만 가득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본보살이었습니다.